안녕하세요. 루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루시아의 팟캐스트를 첫 진행하는 날인데요. 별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라디오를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서 그냥 잠자기 전에 <laughs> 다급하게 하나 녹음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좋으면 종종 이 코너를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어요. 오늘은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알아둬서 나쁠 것 없는 아주 소소한 소식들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아침을 시작하는 우리 뚠뚠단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읽지 않던 약 800개의 뉴스레터 <laughs> 그중에 가장 최신판에 있는 내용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무거운 얘기라거나 너무 어려운 얘기는 잘 모르기 때문에 다소 가벼운 것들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이 오전 7시 13분입니다. 제가 이거를 편집도 없이 싹 녹음해가지고 잠시 후에 올려드릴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출근길에 또는 점심을 혼자 먹으면서, 혼자 먹는 거 맞죠 여러분? 난 혼자 먹을 때도 많았는데, 또는 저녁에 루시아 방송을 기다리시면서 이 방송을 듣고 좀 재밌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드려볼까요? 따단! 10년 전에 만났던 우연한 인연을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무려 10년 전 안동으로 여행을 떠났던 두 여학생과 그리고 그 다큐멘터리를 촬영했던 감독님의 이야기인데요. 한국에서 일어난 무려 실화입니다. 혹시 다큐멘터리 중에 다큐 3일이라는 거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나온 얘기인데요. 제작진들이 내일로 기차 여행을 다니는 전국의 청춘들을 만나는 편이 있었대요. 안동역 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우연치 않게 여대생 두 명을 이제 마지막쯤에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막 인터뷰를 하는 중에 그 여대생 중에 한 명이 다큐멘터리 꼭 찍으세요. 10년 후에도요. 10년 후에도 계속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감독님이 그때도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을까요? 하하하 하면서 웃으면서 끝날 무렵이었는데 그때 여대생 분들이 그러면 2025년 8월 15일 감독님하고 같이 약속을 한 거예요. 여기서 다시 만나요. 이렇게 10년 전에 약속을 했는데 지금 8월 5일이지 않습니까? 2025년에 8월 15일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근데 정말 놀랍게도 감독님이 이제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린 겁니다. 가요 말아요. 사실 이 인스타그램 전에 그 여대생분들 중에 한 분이 이 약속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이렇게 인스타를 올렸대요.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카메라가 이어준 인연인데 지금은 인스타가 이어준 인연이 된 거죠. 이 게시물이 6일 만에 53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와, 이거 정말 낭만이다. 실화 맞냐. 이럴 수가 있냐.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요즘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시절 인연이다. 그런 단어가 왜 생겼냐면 어떤 인연을 떠나보내는 거에 있어서 너무 연연하지 말자. 그때그때의 인연에 만족하고 떠나가는 인연은 그래, 갈 테면 가라. 또 올 테면 와라. 이렇게 받아들이자. 약간 요게 최근에 사람 관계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근데 10년 전에 정말 옷깃 이렇게 잠깐 스치듯이 스친 인연인데 그거를 기억하고 다시 그 사람들이 만나게 되는 이 영화 같은 이야기잖아요. 이게 정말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 속에서 벌어졌다는 게, 또 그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게 정말 낭만적이고 요즘 같은 세상에 뭔가 인류애가 좀 충전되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내일로 대학 때 가보셨나요? 저는 그때는 그 내일로 나이가 아마 청년 나이까지 30 몇 살까지가 내일로가 가능하다 이래서 대학생 때 아이 뭐 아직 한참 남았는데 10년이나 남았는데 30 되려면 나중에 가지 뭐 이렇게 해서 미뤄뒀거든요. 예, 제가 31가 됐네요. <laughs> <laughs> 금방이에요. 여러분 갈 수 있을 때 여행도 가두시고 어딘가 뭐 해야 되는 일이 있다거나 관람해야 되는 건 전시회가 있다거나 갈 수 있을 때 갑시다. 잊어버리면 못 가요, 못 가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예전의 인연이지만 만약에 어딘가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 누구보다 좀 반갑게 맞이해 주세요. 그러면 혹시 알아요? 그 스쳐 지났던 인연이 또 평생의 인연이 될 수도 있고 모르는 일이잖아요. 사람 일이라는 건. 자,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철 과일, 요즘 Z세대한테 왜 핫할까? 사실 이걸 Z세대라고 읽으면 안 되고 Z세대라고 읽어야 되는데 <laughs> 이모라서 그런지 예, Z 예, 익숙하죠?
여름하면 무슨 과일이 떠오르세요, 여러분? 저는 사실 여름은 그냥 수박의 계절이라고 생각해요. 수박이 왕이야. 수박 말고 있을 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 제철 과일이 좀 많더라고요. 여름에 나는 제철 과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복숭아도 있고요. 자두도 있고요. 토마토도 있어요. 그래서 문득 제가 기억이 난 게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이 시장을 가실 때 저한테 루시아야 과일 사올게 라고 하고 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수박 이만한 거 완전 시원한 수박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사온 과일은 자두 같은 걸 사오신 거예요. 부모님이 약간 새콤한 거 좋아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무조건 단 거를 좋아했어가지고 엄청 찡찡거렸던 기억이 나요. 아, 이거 맛 없어 이러면서. 그리고 자두가 그 가운데 씨가 되게 큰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한 입 베어물면 과일이 끝나는 수준이에요. 씨가 제일 커. 이만해, 주먹만해 그냥. 그래가지고 저는 아, 자두는 이게 참 효율이 떨어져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복숭아, 자두, 토마토 요 여름 과일들이 많이 생각이 나실 텐데요. 근데 요즘에요, 이 단순히 과일뿐 아니라 제철 코어 요런 단어가 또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왜 생긴 말인가 하니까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이 건강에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됐다고 해요. 젊은 사람, 나이 드는 사람 할 거 없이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됐고, 특히나 온라인에서 생활을 하는 젊은 세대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건강한 삶을 인증하거나 이렇게 남들한테 보여주는 거를 되게 좋아했다는 거죠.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마치 Y2K 코어, 패션 코어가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건강한 삶에 대한 높은 관심을 담은 제철 코어라는 말이 생겼대요. 그래서 제철의 음식들을 챙겨 먹고, 과일이 됐던, 아니면은 재료가 채소 같은 게 됐던 제철 음식을 챙겨 먹고, 그때에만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즐기고, 이런 게 좀 아주 힙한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인스타 게시물 정보긴 하지만 2024년 기준에는 제철이라는 해시태그가 걸린 게 17만 개 정도였다고 하는데 현재는 그 80% 정도 증가한 양의 게시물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사실 우리는 제철 코어를 굉장히 어릴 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이게 이제 우리 Z세대 어린이 친구들에게는 새로운 트렌드고 너무 내 몸 챙기는 나 기특해 이런 거겠지만, 이제 저 같은 이모, 삼촌, 어르신들은 기억하시죠? <laughs> 여름에 복날에 초복, 중복, 말복에 세 번 꼬박, 백숙, 삼계탕 챙겨 먹어야 됐고요.
<laughs> 동지, 겨울에 있는 동지에는 동지팥죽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또 한식이라고 있습니다. 불을 쓰지 않는 날이랬나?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또 이게 고사리 같은 걸 넣은 나물 비빔밥, 그런 것도 먹어주고, 또 봄에는 냉이, 달래, 쑥 요런 들판에서 자라는 풀들 이렇게 쫌쫌다리로 모아다가 드셔보셨죠, 여러분? 저만 먹은 거 아니죠? 그런 거를 좀 먹었던 기억이 지금도 그럴 때가 많은데, 이게 또 트렌드라고 하니까 왠지 여기에 또 탑승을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우리도 앞으로는 이제, 복날에 삼계탕 먹었어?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친구들한테, 요즘 제철 코어인데 <laughs> 요즘, 제철 코어인데 어떻게 <laughs> 제철 삼계탕 잡쌌어? <laughs> 요즘, 제철 과일, 제철 복숭아, 잡쌌어? 요렇게 <laughs> 물어보면은 친구가 이제 친구가 물어보겠죠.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제철 코어가 또 뭔 소리야? 이러면 요즘 이게 Z세대에게 아주 핫하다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난 척을 조금 저한테 배웠다고는 하지 마세요. 예. <laughs> 그 중에 제가 또 하나 생각난 게 뭐였냐면, 얼마 전에 화장품, 제가 뷰티 유튜버 분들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화장품 색조, 색깔 트렌드가 토마토가 트렌드라는 거예요. 올해 트렌드가. 그래서 내가 웬 토마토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온 거였어요. 토마토가 여름 과일이다 보니까 제철 코어에서 파생돼가지고 토마토 컬러와 이제 닮은 화장품까지도 이렇게 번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비록 인원수로 따지면 Z세대가 우리 또 M세대, <laughs> X세대까지 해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 Z세대 친구들이 일당백을 한다. 이 유행의 선두에서는 그냥 엄청나게 앞서간다. 모두가 다 이 친구들을 따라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조만간 방송에 토마토 입술색을 바르고 와도 놀라지 마세요. 제철 코어니까요. <laughs> 예, 농담이고요. 그러면 다음 소식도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세 번째 소식은요. 요거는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온 소식입니다. 유쾌한 소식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재밌는 소식은 아니긴 한데. 여름철 해파리 주의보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가져온 이유가 최근에 제가 방송하면서 여쭤봤더니 휴가를 곧 계획 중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고 있다고 막 오늘 내려갑니다 이런 분도 있었고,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뚠뚠단이 바다에 갔다가 해파리에 쏘여가지고 아프면 어떡해요. 아야 하면 큰일 나니까. 우리 또 이모 삼촌들은 잘 낫지도 않아. <laughs> 몸을 미리미리 우리가 잘 챙겨줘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혹시 아플까봐 미리 소식을 좀 가져왔습니다. 여름 바다에 갈 분들은 주목해달라. 해양수산부에서 해파리 경계 단계를 발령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평소보다 해파리의 양이 좀 많아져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바다에서 마주칠 확률이 좀 높다. 이런 의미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이 뭐 어디 바다에나 있겠지, 뭐 먼 바다에나 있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해변가에 갔을 때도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된다. 물론 뭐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보통 이 바닷가에 가면은 그 안전 가드분들이 설치해 놓은 그 부표? 가이드라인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근처에서 노시면 안전합니다. 웬만해서는 이렇게 그물 같은 걸로 막아놓는 경우들도 있고 좀 안전하게 이렇게 많이 관리를 하시니까 그렇게 좀 안전한 개장을 한 해수욕장에서 휴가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파리에 쏘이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간단히 알려드리면 카드나 손톱 등으로 촉수를 조심스럽게 제거해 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잘 아시는 분들은 좀 쉬울 수도 있는데 사실 아프면 사람이 당황하게 되고 당황하면 이렇게 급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덧나거나 좀 다치실 수 있으니까 그 근처에 안전 가드가 있다면 손을 들어서 뭐 가드를 호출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병원, 만약에 상태가 심각하다면 119를 빨리 불러서 위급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놀이 안전사고를 대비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 옛날 무한도전에 <laughs> 무한도전 TV 그 직접 바닷가에 가서 만든 물놀이 안전주의사항, 예, 그 영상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 족발당수 안 맞으려면 조심해야 된다 <laughs> 느낄 수 있거든요. 해파리가 스폰지밥에서는 귀엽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또 바닷물에서 이렇게 헤엄치다 보면 잘 안 보인대요. 걔네가 좀 투명하고 이래가지고 수영하다 보면 잘 발견이 안 돼서 아, 참 요 녀석들 왜 사람 노는 데 오고 그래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또 수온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바닷물의 온도, 그 영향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생각해보면 또 인간의 <laughs> 우리의 <laughs> 영향이 있거든요. 예. <laughs> 이게 또 미안해지는 해파리야 미안해. 근데 너네도 우리 애를 물면 너네도 미안해야 되니까 물지 마라. 아무튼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세 번째 소식까지 전달해드렸어요. 제가 좀 호흡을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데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아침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알고 있어요. 출퇴근하시면서 보통 한 3, 40분 안에 이 얘기를 다 듣지 못하면 뒷부분이 궁금해할 거, 아, 일하면서 계속 궁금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 끝내드릴게요. <laughs> 네 번째 소식입니다. 혼자 또는 같이 밍글링 투어가 뜬다고 합니다. 요게 뭐냐면 전 사실 처음 들어봤는데요. 요즘의 사람들이 친구 관계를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대요. 처음 만났는데 막 정보를 교류하고 막 이런 거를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쉽게 사람을 믿거나 가까워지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적당한 선을 지키는, 일명 우리가 지인 정도로 부르는 관계, 아주 가벼운 관계를 좋아한다고 해요. 그리고 그 관계들끼리 여행을 가는 거를 밍글링 투어라고 한다고 합니다. 민글링이라는 말이 정확히 뭐였더라? <laughs> 제가 검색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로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교류하는 행위를 의미한다고 해요. 그 mingle이라는 영어 단어에서 어울리다라는 단어에서 온 건데, 이게 우리가 친하게 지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같은 분야에서 얼굴 한 번 정도 봤거나 아니면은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온라인에서 이렇게 같은 오픈 채팅이나 이런 데 속해 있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굉장히 얕은 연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아예 공고처럼 이렇게 올라온대요. 이런 투어 가실 분 했을 때 거기에 지원을 해가지고 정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과 가는 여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소심하고 낯가림도 좀 심해가지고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 요즘의 친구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를 그렇게 좀 두려워하지 않고, 특히 나와 이렇게 직접적으로 깊게 연관되지 않는다면 누군가가 이렇게 주변에 있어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굉장히 좀 신비한, 전 남의 눈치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런 걸 되게 편안해하는 엠지세대의 여행법이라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못 갈 것 같아요. 예. 이거 차라리 혼자 가면 혼자 갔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예 친해질 생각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이 밍글링 투어라는 이름으로 한 여행사에서 요가 아니면은 프리다이빙, 위스키 투어 이런 걸로 투어 상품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여행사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면 구매한 사람들끼리 떠나는 방식인 거죠.
그래서 문득 든 생각이 대학교 다닐 때 조별과제 되게 싫어했는데 요즘 친구들은 조별과제를 좋아하는 걸까? <laughs> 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 그거랑은 또 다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엠지세대가 선호하는 관계가 느슨한 관계래요. 직접 얼굴을 보고 대면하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SNS나 DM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가벼운 연락을 주고받고 이렇게 내가 원할 때 연락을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너무 막 믿었는데 또 내 마음에 상처 얘기를 내고 가는 사람도 있고. 근데 사실 가벼운 관계에서는 애초에 기대감도 크지 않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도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 밍글링 투어가 뜬 게 요즘에 친구들이 상처받기를 유독 두려워해서, 왜냐하면 약간 뭔가 실패하면 안 돼 라는 좀 사회적 분위기? 강박 같은 거에서 이 대인관계도 좀 유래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10년지기, 20년지기 이런 말이 있었다면 옛날에 해피투게더에서 친구 찾는 것도 있었잖아요. 학창시절 동창 찾기 이런 것도 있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트렌드가 많이 변하고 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동창 찾기 하면은 얼굴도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모르겠습니다. 좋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안 가봤으니까. 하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안전하게, 여행사에서 가이드와 함께하는 방식이 제일 안전하겠죠. 그래도 그런 식으로 한번 재미삼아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저도 여행사 상품이라면 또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여행사에서 패키지 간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건 또 괜찮을지도. 아무튼 밍글링 투어 알아두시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호주에서 유튜브도 16세 미만은 개설할 수 없도록 금지 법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왜냐면 국내에서도 사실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이었나요? 아이 얼굴로 된 계정은 막 정지되고 이런 게 있었어요. 아이들의 사생활이나 이런 게 오픈되거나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돼서 정확한 내용은 모르지만 아무튼 그래서 부모 아이를 이렇게 보여주시던 부모님들이 막 프로필 사진 다 바꾸고 막 이랬던 사건이 얼마 전에 있었거든요. 작년인가? 근데 호주 정부가 오는 12월 30일부터죠. 올해 말부터 16세 미만은 유튜브 계정 개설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유튜브는 좀 와.
이게 좀 크게 느껴지는 게 조금 더 유튜브는 크잖아요. 회사가 굉장히 크고 이래서 제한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호주에서는 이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같은 SNS는 다 제한이 됐다고 해요. 16세 미만의 경우. 그리고 유튜브가 이번에 새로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보호를 위한 강력한 정책의 일환이라고 하는데요. 또 유튜브 측에서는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하다. 호주 측과 이제 얘기를 해보겠다라고 말했다고 하니까 글쎄요. 이게 나중에 수정이 될 가능성도 없진 않은데 현재까지의 정책으로 보면 이 입장을 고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를 키워보진 않았으니까 실제로 아이들에게 이 SNS가 얼마나 나쁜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른인 저에게는 나쁘긴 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저는 어떤 경우가 좀 있었냐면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물건을 파는 거를 많이 사기도 했었지만 최근에 제가 느낀 게 나의 미적 기준이 좀 잘못됐구나라는 걸 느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같은 이 SNS에 올라오는 그 사진들은 아무래도 보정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온 세상의 사람들이 다 너무너무 인형처럼 예쁘고 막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 자신이 더욱더 초라해지는? 그리고 막 그 사람들은 항상 새로운 트렌드에 발맞춰서 새로운 장소도 가고 새로운 것들도 하고 굉장히 막 액티비티들 많이 즐기고 여행도 맨날 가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너무 활력 없이 사나? 아, 나의 인생 좀 문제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했고 근데 최근에 제가 인스타를 그 어플에서 이렇게 따로 빼놓는 그 폴더 있잖아요. 폴더에다 빼놨거든요. 지우려고 했다가 아이디랑 비밀번호로 까먹을까봐 그렇게 따로 빼놨는데 그 뒤로 안 열어보면 좀 됐거든요. 안 열어본 지 몇 달쯤 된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잠깐 열어봤지만 확실히 달라요. 물론 쇼츠 같은 것도 끊으면 좋을까요? 그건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SNS를 끊고 나서 생긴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오마카세라던가 <laughs> 저 안 가봤습니다. 이게 뭔가 새로 생기는 그런 유행에 내가 탑승하지 못했을 때 생기는 그 조급함, 불안함 이런 게 확실히 없더라고요. 모르니까. 어떻게 하고 뭐가 생겼고 또 요즘에 뭐가 트렌드고 이런 걸 모르니까 좀 그런 불안함이나 조급함도 확실히 줄어들었고 남들하고 비교하는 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근데 그런 부분이 강한 저 같은 스타일한테는 확실히 전후 차이가 되게 큽니다. 이게 심리적인 불안감도 좀 많이 줄어들고 그렇더라고요. 만약에 어린 아이들에게 그게 좀 더 심하다면 이 금지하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근데 또 제가 어린이의 입장이라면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거든요. 아시죠? <laughs> 우리 모두 어린이였던 시절이 있기 때문에 알잖아요. <laughs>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어. 오락실 가지 마라. 이러면 사실 오락실 별거 없거든요. 피씨방 가지 마라. 피씨방에도 별거 없습니다. 근데 더 가고 싶고 뭔가 거기에 가면 새로운 게 있을 것 같고 엄청 재밌을 것 같고 그래 이게 제한 시간이 있고 제한적이라는 거가 사람한테 꽤나 매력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금지한다고 금지가 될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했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댓글을 못하게 한다거나 시청을 못하게 하는 건 아니고 계정, 그러니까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가 금지되는 수준인 거니까 사실 이렇게 댓글 쓰고 이런 것만으로 16세인지 아닌지 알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잡아내긴 힘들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얼굴이 동의 없이 노출되거나 이런 걸 막는다에서는 좋은 건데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한강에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 이런 릴스도 따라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아이브의 춤이 나오면 릴스 따라하고 싶은데 못하게 한다고? 호주의 사태를 좀 지켜보면 다른 나라들도 <laughs> 따라할 만한지 아니면 아 역시 저거는 안 될 일이었구나 할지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좀 재밌게 들으셨나요? 아니면 약간의 도움이 좀 됐네? 라는 생각이 들으셨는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공감이던 아니면 웃음이던 정보던 뭔가 하나라도 좀 더해졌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이 있을 수 있겠죠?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언제든 또 재밌는 이야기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루시아의 팟캐스트 루디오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